예, 보신 것처럼 지난 이십오일 별세한 초대 주 베트남 한국군 사령관 채명신 장군의 이승에서의 마지막 선택이 정쟁과 이기주의가 판치는 요즘에 국민들에게 잔잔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장군 묘역이 아닌 전우들 곁에 묻히고 싶다며 일반 사병 묘역을 선택한 최초의 군 장성 출신인 그는 살아서는 전쟁 영웅, 죽어서는 참 군인으로 후배 군인들의 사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스스로를 낮춤으로써 모두를 숙연하게 한 고 채명신 장군의 삶을 만나보겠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는요, 베트남전에서 채 장군과 생사고락을 함께했던 박민식 예비역 대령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대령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어서 오십시오. 자, 대령님께서 이제 올해 일흔넷 연세가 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예편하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예. 예편한 지는 이십사 년 됐습니다.
아, 이십사 년.
예, 예.
아, 이제 꽤 되셨는데, 자, 이제 이십오일 날 우리 채 장군께서 별세를 하셨습니다.
예. 예.
자, 채 장군과 각별한 인연이 있으시다고 그래요. 물론 베트남전에도 함께 좀 참전도 하셨고요.
예, 예.
어떤 인연을 갖고 계신가요?
최초 그 파월되기 전에 제가 육군본부에서 연락장교로 작전참모부 채명신 사령관님 슬하에서 같은 부서에서 근무하다가 나중에 월남 땅에 제가 중대장을 하면서 맹호부대에서 만났습니다.
예. 예. 어.
그 맹, 그렇죠.
아, 그럼 채 장군께서 먼저 가신 건가요?
먼저 가셨죠.
아, 먼저 가시고.
나는 저 육군본부 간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예, 예.
예.
바로 못 가고 한 일 년 후에 갔더니 그때 마침 저 제가 중대장 할 때 어떻게 제가 있는 걸 알고 헬기 타고 지나가시다가 가끔가다 들리면서 월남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강한 부하를 훈련 잘 시켜야 된다는 그런 그 철학을 심어주시고 저를 격려해 주셨습니다.
예. 예. 어. 어. 아, 그랬군요.
네.
예.
아, 채 장군께서 별세할 때 혹시 임종을 좀 지키셨습니까?
예, 예. 그 저 지 전우와 같이
예.
예.
어, 마지막 한 일주일 동안은 거의 말씀을 못 하시지만은
예. 아.
아,
어, 우리가 가면은 그 사모님께서 귀에다 대고 지금 전우 누구누구 왔다,
예. 어. 어.
네.
전우 뭐 정재성이 왔다, 박민식 왔다 그러면 손을 잡고 있으면 손을 꼭 쥘 정도로 저 의식은 있, 있으셨습니다.
예. 아, 그러셨군요.
네. 어제 영결식이 육군장으로 거행됐습니다.
음.
참석하신 많은 분들께서도 그랬겠지만 더 심정이 남다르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그렇죠. 한 오백 명 이상이 와갖고 영결식장이 좌석이 모자라서
예. 음.
예.
통상 한 삼백 명 정도 앉으면 되는데 오백 명 이상 와갖고 많은 저 거의 다 노병들이죠.
예. 예.
월남전에 참전했던 전우들, 그리고 육이오 전쟁 때 같이 전쟁을 치렀던 사람들이 와갖고
예. 예.
네.
예.
어, 아주 그 정중하게 떠나시는 분에게 대한 예의를 다들 지켰습니다.
예. 예. 자, 대령님께서도 임종을 지켜보셨고 또 그분 이야기를 하면 좀 눈가에 촉촉히 이게 눈물이 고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자, 장군께서 이제 마지막 유지를 이 장군 묘역이 아닌 사병 묘역에 자신을 전우들 곁에 묻어달라 이렇게 말씀을 남기셨다고 그래요.
예.
예, 예.
평소에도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까?
예, 평소에 그분이 많은 책을 읽고 또 외국을 많이 다니셨기 때문에 우리 부산 유엔군 묘지 가보더라도 장교 사병 구분 없이 똑같이 전쟁에서 전사한 사람은 같은 묘역에서 평등하게 안장을 했습니다.
네. 어. 예, 예. 음. 예, 예.
그리고 미국의 알링턴 국립묘지라든가 카나다, 영국, 독일 같은 데도 모든 묘역에 살아생전에는 계급에 대한 차별이 있었지만은 죽어서는 어, 외국에 가면 전부 다 묘지가 장교, 장군, 사병 구분 없이
음. 예. 어,
네.
평등합니다.
예.
거기에 대해서 못마땅했지만은 자기 스스로 우리 사령관님은 그것이 못마땅한 걸 생각하시고 자기 스스로 사병묘역에 같이 자기도 꼭 묻히겠다고 말씀을 하셨었습니다.
예. 어.
네.
예.
장성 출신으로 사병묘역에 안장된 건 이번이 첫 사례로 알고 있는데, 아, 야전군인의 또 산 증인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국전과 월남전 모두 전장에서 이제 함께 하셨는데 어떠십니까? 생각하실 때 곁에 계실 때 어떤 군인이셨습니까?
아, 그분은 어, 공산주의 치하에서 북한에서 사시다가
예.
네.
교편 생활을 좀 하셨습니다.
음.
그러나 공산주의가 이렇다는 것을 알고 이곳은 살 곳이 못 된다.
예.
그리고 또 그 모친의 어, 기독교 깊은 신앙심 때문에 우리 한국으로 넘어와서 육군사관학교 오기로 입교해갖고 장교가 되고 또 육이오 전쟁을 통해서 공산주의만큼은 막아야 된다.
예. 예. 음.
그래서 소령 중령 때 백골 유격단을 결성을 해갖고
예, 예.
네.
북한에 들어가서 아주 저 많은 그 전공을 세우고 어, 육이오 때 유격단이라든가 게릴라전에 있어서는 채명신 중령 하면은 아주 북한이 어, 북한 공산군이 떨 정도로 명성이 자자했었습니다.
예. 음. 음. 어. 그렇군요.
네.
예.
예.
어, 당시 서른아홉 살이셨다고 들었습니다. 삼십구 세에 굉장히 젊은 사령관이신데 어떻게 좀 병사들과의 관계는 어땠습니까?
예, 지금 우리가 월남 갔을 때
네.
예, 예.
저도 이십 대 때 갔었고 부하들이 전부 다 그 사령관님보다는 나이가 적기 때문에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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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에 대한 그, 그건 일체 뭐 생각 제대로 하지도 못했고 우린 그때 어, 소대장, 중대장들 하면서 아, 뭐 저분은 상당히 나이가 연세가 많은
예.
음.
줄로 알았는데 요즘 들어보니까 뭐 삼십구 세라고 그랬었는데
예.
네.
어, 군은 그 조직과 계급사에 의해서 모든 게 지휘통솔되기 때문에 뭐 전혀 우리로서는 그 그분이 삼십구 세라는 젊은 나이라는 건 생각 안 되고
예. 음. 예.
음.
오직 그 올바르게 군을 지휘해 주셔서 모두 다 충성스러운 마음으로
네.
음.
월남 땅에서 우리 근무했습니다.
예.
예, 그럼 당시 병사들의 사기도 좀 많이 진작돼 있었겠네요.
그렇죠. 그분은 어, 우리나라를 떠나서 우리나라를 떠날 때는 전부 다 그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젊은 사람이 거기 정세가 어떻고 전쟁이 어떤 걸 모르는 가운데 갔는데 거기서 한 명이라도 희생자를 적게 내기 위해서
예.
네.
굉장히 그 부하를 아껴주시고 또 그 상관들을 갖다가 부하에 대해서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것은 강한 훈련만이 평소에 시켜야만 된다는 신념하에서
어. 예. 예. 예.
음.
부대 방문할 적마다 자기 뭐 호주머니에서 보면 웬 돈이 그렇게 나오는지 몰라도
네.
음.
만나는 사람마다 뭐 이십 불, 삼십 불 또
예.
아.
사십 불, 오십 불씩 나눠주면서 열심히 적은 작전 잘하라는 격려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예, 예. 음. 예.
네.
자, 흔히 제가 듣기로는 용장을 있어도 덕장은 없다는데 우리 최 장군께서는 이 두 면모를 다 갖추신 것 같아요, 보니까.
예, 그런데 왜 그걸 갖출 수 있었는가 하면 첫째는 그 기독교 신앙심에 의한 그 바탕이 됐고 두 번째는 그분이 교편 생활을 하셨습니다.
예. 예, 예. 음, 음. 예.
북한에서, 이북에서요.
어, 예, 예.
네.
그래서 그 교편 생활하면서 제자를, 어린 제자를 그 아끼던 그 마음이
음. 예, 예.
네.
이제 그분도 또 육이오 전쟁을 겪었고 또 월남 땅에 와서는 우리나라 국토를 지키는 게 아니라 자유우방의 명분을 내세우고 또 월남까지 와서 부하 한 명이라도 더 희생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많은 그 애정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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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월남전 함께 이제 같이 참전을 하셨는데, 어, 같이 한 전투가 있습니까?
예. 뭐 그분은 같이 했다기보다는 저는 소총 중대장을 했기 때문에 그분은 사령관이기 때문에 한 저 세 단계 위에 상관이기
예. 예, 예, 예. 예.
네.
때문에 직접 와서 저를 그 육군본부 시절부터 안면이 있다고 해서 개별적인 그 격려나 방문은 일체 안 하시고
그렇죠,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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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간접적으로 아마 제가 어떻게 그 작전을 하고 있는가를 모니터 하시고 알고
어. 예, 예. 예, 예. 예.
네.
계셨다고 그러대요.
그러겠죠. 예.
예.
최 장군의 명령을 받아서 우리 대령께서 이제 직접 전장에서 이제 활약을 하셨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듣기로 이제 월남에서 이 미군 휘하, 이 독자주의권을 우리한테 제일 처음에는 주질 않았다고 그래요.
예. 그럼 예. 예.
그래서 최 장군께서 직접 미군과 협상을 했다 이런 이야기도 있던데 어떤 내용입니까 이게?
예, 그거 맞습니다.
예.
왜 그런가 하면은 우리 미군이 한국에서 한국군에 대한 작전 통제권을 미군이 갖고 있습니다.
예, 예. 어, 예.
그리고 우리가 월남 파병하면서 모든 군수와 행정 지원을 전부 다 미군으로부터 받았습니다.
음. 예, 예.
그리고 미군은 당연히 한국에서 미군의 작전 통제를 받기 때문에 월남 땅에 와서도 당연히 받는 걸로 미군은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예.
네.
근데 그것을 누가 어, 이의를 들고 나왔는가 하면은 월남 정부에서 우리 월남 땅을 저 월남 정부를 지원하기 위해서는 우리 월남군의 지휘를 받아라.
예.
그러면 미군으로서는 더 입장이 난처한 겁니다.
네.
음.
그래서 택한 방법이 어, 월남 정부, 미군, 그리고 주월사령관은 채명신 장군 세 분, 삼 개국이 협의를 해갖고 미군 작전 통제를 직접 받지 않고 미군과는 협조, 협동작전하고, 어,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또 한국군이 가서 월남군의 지휘를 받는다는 것도 이건 문제가 있고, 그래서 어, 삼 개국 협동을 해갖고, 어, 월남의 중부지역, 중부지역을 할당해 주면은 우리 한국군이 그 지역에서 모든 그 작전을 당신네들이 요망하는 수준까지 우리가 할 테니까
예. 어. 예. 협조. 음. 예. 예. 음. 어.
네.
우리한테 위임해 달라.
어.
그리고 자신 있게 그 채명신 장군님께서 제기했기 때문에 그걸 받아줬고 또 그걸 성공적으로 그
예. 아.
네.
작전 지역을 우리 한국군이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예.
네.
예.
정말 생사가 오가는 전장이었지만 당시 떠올리실 때 어떠십니까? 좀 더위와의 전쟁도 있었을 것 같고 먹는 문제도 컸을 것 같은데요. 기억에 남는 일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더위야 처음에 갔을 때는 다들 너무 더웠기 때문에 힘은 들었지만 한 삼 개월 지나면은 오히려 한국의 여름보다도 더 견디기가 괜찮은
어떠셨어요? 예.
어.
기후로 생각되고요.
예, 예.
먹는 거는 최초 그 미군의 C레션이라고 그 깡통이 들은 음식만 먹었습니다.
음.
네.
예.
근데 우리 채명신 사령관님이 직접 나서서 미국 정부, 미군하고 어떤 협상을 했는가 하면 한국군은 김치를 먹어야만 힘을 발휘할 수 있으니까 한국군을 위해서 김치를 어떻게 먹는 길을 택한다.
음. 예. 예, 예.
그래서는 한국, 미국의 지원을 받아서 한국의 한국 종합식품공장을 만들어서 그 통조림,
음. 예. 예. 예.
네.
뭐 김치, 깍두기, 뭐 장조림, 무말랭이, 그리고 저 마늘쫑 뭐 그런 걸 만들어 갖고 한국군에 공급을 했는데 처음에는 그 식품 제조 기술이 떨어져서 몹시 어, 식성이 맞지 않았지만은 어느 정도 이제 한국 종합식품에서 계속 연구해 갖고 그 다음부터는 아주 저
예. 음. 예. 음.
입맛에 좀 맞게
한국 음식 먹는데 예,
예.
되시던가요?
예.
식성에 맞게 잘 만들어서
예.
예.
우리가 월남 땅에서 잘 먹었습니다.
예.
네.
왜 그러, 왜 그런 건 미군으로부터 일정한 그 전투식량 나오고 월남 정부에서는 또 쌀이 지원되고 또 우리 한국에서 김치가 제공됐기 때문에 비교적 파월된 동안에는 그 먹는 문제는 아주 별 문제가 없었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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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어려운 상황에서 이제 우리 소위 말하는 젊은이, 우리 군인들이 이제 피를 흘렸는데, 자, 이 용맹, 한국군의 용맹이 뭐 전 세계 미국뿐만 아니라 다 알려졌다고 그래요.
예.
굉장히 잘 싸웠는데, 자, 당시 월남전이 우리 군과 또 이 한국 현대사에 어떤 의미를 남겼다고 우리 대령님께서는 보십니까?
예, 예. 그 월남에서 우리 채명신 사령관이 아주 그 전술적인 획기적인 게 뭐가 있었던가 하면 그 넓은 지역에 한 팔십여 개의 전술기지를 운영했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 그 중부 지역이 굉장히 넓은 평야라든가 산악 지역이 있는데 일개 중대 단위로 넓은 지역마다 거점을 편성해서 자기 지역 내에 있는 작전 통제를 할 수 있도록 했는데 그것을 아주 성공적으로 그 전술기지를 운영함으로써 미군이 보니까 한국군이 책임진 지역 내에는 큰 문제가 없었어요.
예. 음. 예. 어.
그러나 한국군이 어느 부대 지역에 들어간다면은 제일 먼저 그 베트공이라든가 월맹군이 아, 저기 온 한국군은 한숨에 저 좀 기를 꺾는다는 차원에서 아주 기습을 했습니다.
예. 음.
일개 중대기지, 중대기지면은 한 저 백팔십여 명이 있는데 한 육, 여섯 배 내지 열 배 되는 병력으로 기습도 하고 뭘 했지만은 그걸 성공적으로 맹호부대에서는 그 두코 작전이라는 데서 아주 성공적으로 그 적을 퇴치시켰고, 청룡부대 지역에서는 짜빈동 전투에서 적을 퇴치시킴으로써 월맹군이나 베트공들이 한국군을 잘못 건드렸다가는 크게 화를 입을 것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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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예. 음.
그런 개념하에서 우리 작전 지역 내에서는 별 문제 없이 팔 년 팔 개월 동안 임무를 수행했었습니다.
음.
네.
예.
아, 채명신 장군의 삶을 얘기할 때 이 부분도 좀 짚고 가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예.
고 박정희 전 대통령이 오일육에는 참가를 했지만, 어, 천구백칠십이 년이죠.
예.
유신에 반대하면서 그해 전역을 했습니다.
그렇죠.
이 부분에 대해서 들었던 얘기가 있으십니까?
그 전에 그 최초 오일육이 났고 다시 그 박정희 대통령께서 정치를 같이 하자고 권유하셨습니다.
예.
그러나 채명신 장군은 자기는 군인이 되기 위해서 어, 이북에서 넘어왔고 또 군대 생활을 쭉 온 정열을 바쳐서 지냈는데, 저는 일단 오일육이 성공되고 우리 그 군사정권이 안정되면은 자기는 다시 그 군문에 복귀를 해가지고
네.
예.
군대 생활을 쭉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어, 뭐 우리 국내에서 여러 직책을 거치다가 이제 월남 가서 참 대대적인 그 세, 세계적인 명장이 될 정도로 채명신 장군이 부대 지휘를 잘하셨고 성공리에 돌아오셨습니다.
예.
돌아오셔서 이군 사령관을 하셨는데, 이군 사령관을 하면서도 국내 인기도 많고
네.
음.
또 채명신 장군은 그 나름대로 자기 여러 인맥이라든가 정보를 통해서 보면 유신 체제에 대해서 국민의 그 원성이 상당히 그 많이 들리거든요.
예.
그래서 그 경주에 박정희 대통령께서 내려오셔서
네.
예, 예.
한 부르셔서 거기 가서 대통령, 저 박정희 대통령 각하한테 유신 문제는 이건 한번 저 오래 하면 안 됩니다.
예. 음.
음.
이걸로 인해서 장기 집권을 하시면은 오히려 각하가
어.
자기 그 운대로 살지 못하실 적이
음. 예.
네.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아, 그런 고언을 하셨군요. 어. 어.
그러니까 야, 이게 그러지 않아도 지금 채명신 하면은 파월 개선 장군으로 인기도 높고 또 박정희 대통령한테 그런 그 참 뭐 달갑지 않은 유신체제에 대해서 말씀을 하실 때 대해서 굉장히 그 아마 박 대통령 각하께서는 굉장히 그 못마땅하셨던 것 같아요.
음. 예, 그렇죠. 음. 음, 어.
그래서 예, 어, 지금도 이군 사령관은 전부 다 대장 출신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채명신 장군은 그냥 중장으로 군대 생활을 그만두셨죠.
예.
네.
예.
아, 그렇군요.
이후에 정계 입문하라는 권유는 굉장히 많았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뿌리치셨나요, 그걸 다?
아니, 그러니까 저 우선 자기는 군인으로 태어나 군인 그렇죠.
예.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하셔서. 예.
음.
군인을 군인이 되기 위해서 저 삼팔선을 넘어왔고
음.
음, 네.
또 군대에서 성공적으로 어, 군에서 여러 가지 그 뭐 경력을 거치셨으니까
예.
음.
그걸로서 그냥 자기는 족하게 생각하시고 더 이상
예.
음, 네.
욕심을 안 내겠다.
예.
예.
알겠.
더 이상 그 욕심을 내갖고 크게 성공한 사람도, 사람도 있지만은, 어, 군대 생활을 최대한으로 영화를 누리고 군복을 벗고 나서 정치하다가 성공된 사람도 있지만 그걸로 인해서 화를 입은 사람이 우리 많이 봤잖아요.
음. 예. 음. 예, 예. 음. 예, 예.
네.
<laughs> 예, 예.
그렇군요. 자, 이 고 채명신 장군. 사실 전우들 많이 상심이 크실 것 같습니다. 사실은 돌아가셨기 때문에.
예, 예.
근데 이제 베트남 참전 용사들을 물론이고 전사자, 부상자, 또 고엽제 피해자, 아직까지 뭐 상은, 상처는 마음속에 남아있는 것 같아요. 직접 피해를 보신 분들도 지금까지 있고요.
예.
자, 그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 또 정부에 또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예.
지금 채명신 장군이 돌아가시기 전까지 항상 애석하게 생각하고 걱정했던 것이, 어, 그 전사자의 가족들이요.
음.
어, 가족 중엔 거의 그 미혼이 많았지만은 일부는 그 기혼자도 좀 있었습니다.
예. 예, 예,
네.
그 기혼자에 대해서 생활이 안정 안 된 데 대해서 굉장히 그 어떻게 정부의 묘안이 없나 그런 그 고심도 많이 하셨고, 그리고 어, 고엽제 피해자라든가 그런 그 부상자에 대해서는 정부에서 그 나름대로 지금 배려를 해주고 있는데, 뭐 사람의 그 욕심이란 것은 한이 없는데 좀 더 많은 그 배려를 국가가 어, 경제적인 그 여러 면으로 순조롭게 해결되면은 그런 것을 좀 더 정부에서 더 배려를 해줬으면 하는 아쉬움을 가지고 생을 마치셨습니다.
예. 예. 어. 어. 예. 음. 예, 예. 음. 예. 음. 예.
네.
알겠습니다. 뭐 그분 뭐 너무 참 위대한 덕장으로 지금 남아있을 것 같고 마음들이 마음속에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고 채명신 장군의 명복을 빌어봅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분, 그분은 돌아가셨어도 어, 노병은 죽지 않고
예. 죽지 않는다. 아.
네.
예, 살아, 살아 있다.
영원히 우리 그 군을, 군을 거쳤던 사람이나 현역들에게 좋은 귀감을 남기시고 소천하셨습니다.
음. 예, 예, 예. 알겠,
감사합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지금까지 박민식 예비역 대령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